시조쿡, 멋과 맛의 아름다운 우리 시조, 처음이듯 간직하는 청정무구한 소망을 기억합니다.
우리 시조는요, 이런 멋과 맛을 자랑하죠. 좀 더 가까이 오세요. 처음으로 보듯이 김일남. 처음으로 보듯이 새털구름 바라보자. 너 없어도 스스로 지구는 돈다지만 너만큼 푸른 하늘 사랑한 자 어디에 있더냐. 처음으로 보듯이 새털구름 바라보자. 너 없어도 스스로 지구는 돈다지만 너만큼 푸른 하늘 사랑한 자 어디에 있더냐.
자, 하던 일 잠시 멈추고 푸른 하늘 한번 쳐다보세요. 여러분은 하루에 하늘을 몇 번쯤 바라보나요? 아마 바쁘고 고된 일상으로 하늘을 바라본 기억조차 없는 날이 많을 것입니다. 김일남 시조시인은 너만큼 푸른 하늘 사랑한 자 어디에 있더냐고 하늘의 고고함을 말하고 있습니다. 네, 하늘은 맑고 깨끗하며 더럽거나 속된 데가 없는 청정무구한 상상의 세계이기에 늘 동경하는 대상입니다. 그런 하늘이 있어서 고된 일상에서 위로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더욱이 너 없이도 만들어 놓은 천상의 선물이기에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하늘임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짐합니다. 처음으로 보듯이 새털구름 바라보자고 초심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있네요.
그래요. 지금 당장 무거운 짐 잠시 내려놓고 푸른 하늘 한 번쯤 바라보는 여유를 가져보면 어떨까요?
처음으로 보듯이 김일남. 처음으로 보듯이 새털구름 바라보자. 너 없어도 스스로 지구는 돈다지만 너만큼 푸른 하늘 사랑한 자 어디에 있더냐.